정성껏 마련하여 올리오니 번창이 영원하도록 보살펴 주시.
조명하는 뜻깊은 자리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조선통신사선 진수식, 위대한 항해를 앞둔 조선통신사선의 첫 백고동을 부산예술단 대북 공연팀이 올려주시겠습니다.
조선통신사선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임진왜란 이후인 천육백칠 년부터 약 이백 년간 열두 차례 일본을 방문하며 두 나라의 평화 유지와 문화교류의 상징으로 활동했습니다. 오늘 조선통신사선 재현선은 한국과 일본 양국의 우정과 화합, 공존과 공생은 물론 이를 넘어 한반도와 전 세계의 평화를 상징하는 매개체로서 충분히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.
상징물로 활용될 수 있도록 하옵시고 하도록 굽어 살피소서.
계십니다. 어떤 일일까요? 시민들은 살펴주십시오. 여러분, 수고 부탁드립니다. 네, 지금 화면에 그림이 풀리고 있습니다. 지금 저희는 이곳을 세 바퀴 정도 돌주세요. 기쁜 마음.